쿨티 입어보자.
왜?
이거는, 이거는 누구 거야?
빨리 가봐. 누나한테, 누나한테 가봐.
대박! 대박! 이거 대박일 거야. 예쁜 딸기티. <laughs> 예쁜 거 좋아해.
보자. 대박아, 일로 와봐. 입자. 옳지.
좋아해. 아, 대박아. 너무 촌스럽다.
아우, 빨 날려.
<laughs> 야, 너 사이즈가.
왜 이리 크노? 됐다. 이 정도면 됐다. 딱 달라붙어도.
너 이거 맞는 거야?
그래, 이거 입고 있어라.
이리 와봐. 야, 대박아, 너 너무 촌스럽다, 진짜.
응? 알렉스, 옷 입자.
사이즈가 없어. 나도 그거 입히고 싶었거든? 예쁜 거?
알렉스, 이리 와.
야, 너 진짜, 진짜 안 어울린다.
편히, 이리 와봐. 응, 대박아, 일로 와. 핀 꽂아줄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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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옳지. 됐어.
봐봐.
<laughs>
대박이 예쁜 거 좋아?
대박이 예쁜 거 좋아해.
대박 이리 와. 예쁜 거 좋아해, 대박이. 야, 일로 와봐. 대박아, 넌, 넌 스스로가 너가 예쁘다고 생각해? 마음에 들어? 너무 웃긴다.
맞을까, 이거? 알렉스?
입혀봐.
아, 우리 태안이 콜, 아, 쿨티. 줘봐라. 빨리 일어나봐. 일어나봐라.
까야 되나? 너무 꺾여?
응.
어머어머.
너무 쫙 달라붙어나. 불편해, 불편해.
어머. 봐봐. 어, 태연아.
불편하지?
불편해.
바꿔.
아니, 이거 쓰리 엑스 라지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.
<laughs> 이거 너무 귀엽다.
응. 벗어야 되겠지? 아, 얘 진짜 총빨이 날린다.
태연아, 이거 안 되겠.
안 되겠다.
봐봐. 아니, 가슴 부분 봐봐. 너무 딱 붙어?
이래.
음.
불편해.
태연아, 불편해?
응.
태연이 불편해?
벗어. 이게 알렉스 맞겠다. 알렉스 이리 와봐. 알렉스.
대박아. 왜 저래?
야, 어울릴 거야.
이쁘겠지? 입혀봐.
일어서. 일라, 일라. 괜찮아, 괜찮아, 일라. 옳지, 일어서. 자, 이거 맞겠다.
역시 핑크 이쁘다. 맞아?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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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그래서 맞나?
얘 맞지?
응. 그래도 좀 괜찮다, 야. 아유, 이뻐라, 우리 알렉도.
봐봐. 또 이쁘다. 엄마, 봐봐. 안.
길잖아.
아우, 귀여워. 근데 역시 핑크가 잘 어울린다. 얘는 이거 맞는 것 같아.
응, 맞긴 맞다.
응, 입어 너. 입어, 입어. 이쁘다. 역시 핑크 잘 어울린다. 에이, 예쁘다. 앉아.
시원하다. 어, 시원해.
대박이 옷 예뻐? 응? 옷 만족해? 응? 그런데 너무 촌스럽다, 대박이는.
리트리버가 입었을 때는 예뻤는데.
리트리버는 노란 색깔이 예쁘지.
얘는 지금 만족스러워.
만족스러워?
나름 핑크 좋아한다고.
바꾸지 마. 입을 거야?
핀도 꽂고 있잖아. 얘 핑크 좋아한다고. 그래서 누나가 딸기 옷으로 골라봤다고. 대박 입을 거야?
이거는 시원해 보인다. 그지?
대박이 핑크 좋아해. 그래서 핑크핀도 꽂았어. 계속 보니까 예쁜 거 같지 않아? 아. <laughs> 이쁘다 근데 대박아 너. 역시 남자는 핑크지. 더워가지고. <laughs> 응. 어떡해 귀여워. 옷 어떡하지?